안녕하세요, 민댕입니다. 오늘 저희 가족은 고양 스타필드에 있는 아쿠아필드에 가려고요. 함께 가요, 고고싱! 여기 이제 들어가는 입구인데요. 앞에 보니까 스크린 골프장도 있네요. 현장 결제로 하면은 가격이 매우 비싸니까 꼭 인터넷 먼저 들어가셔서 좀 더 할인된 가격으로 가시길 바래요.
Let's go, let's go, let's roll, let's roll.
잘했어.
찜질방이 어디야?
저기 끝에.
저때는 같이 해?
응. 찜질방 갔다가 그 다음에 우리 저기로 갈 거야. 수영장도 가고.
좋아.
지금 이른 아침 시간이라 그런지 사람들이 별로 없네요.
여기 너무
참숯방이네. 우와, 여기. 야, 지훈아, 일로 와봐. 여기 안마하는 데 있어. 여기는 편백나무방.
어디에? 어디?
여기 그냥 쉬는데.
없네.
저쪽, 저 앞에는 푸드코트. 한쪽에는 이렇게 어린아이들이 놀 수 있는 키즈 카페도 있답니다. 뭐야? 자.
조그만.
네, 이제 밖에 나왔는데요. 풀장 시간은 오전 10시부터 시작을 하고 있어요. 찜질방하고 같이 패키지로 끊을 경우에는 12시간 이용 가능하고요. 아니면은 이거 풀장만 이용할 경우에는 최대 6시간이라고 하네요. 지우야, 준비 운동해야지. 아저씨. 아저씨 같아. 어때? 차갑지? 이건 뜨겁겠어? 지훈이도 들어가자. 하나, 둘, 셋, 넷. 들어오세요. 오빠 애기 좀 잡아봐.
해봤어.
이쪽에는 키즈 풀장이에요. 모래놀이도 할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아빠도 들어와.
응, 아빠도 같이 해. 간단한 스낵바인데요. 여기 점심 이제 식사 겸 하려고 하는데 가격이 엄청 사악하네요.
너 아까 그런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주문이 너무 밀려서.
네, 오후 시간이 되니까 사람들이 엄청 많아졌어요. 잠깐, 여기서 중요한 사실 하나. 루프탑 풀은 이번 9월 29일까지 한다고 하니까 꼭 참고하세요. 딩글러라고 하는 기구인데요. 이거 너무 웃긴 것 같아요. 아이들이 되게 좋아해요. 오늘 거의 장작 12시간 가까이 놀고 이렇게 저녁 식사하고 이제 집에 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